그동안 실체를 알 수 없었던 초고난도 문항인 이른바 킬러 문항. 학원가에선 매년 킬러 문항에 대비하기 위해 적중률을 내세워 학생들을 끌어모읍니다.
준킬러 문제 같은 거를 응용해가지고 추가 문제를 많이 풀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시험에서 준킬러부터 킬러까지 다 풀 수 있게 대비를 해주는 그런 수업들이 많은 것 같아요.
킬러 문항 대비를 위해 학생들의 사교육 의존도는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초중고생의 사교육비는 이십육조 원으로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이에 교육부가 최근 삼 년치 수능과 올해 유월 모의평가를 분석해 킬러 문항 사례 스물두 개를 공개했습니다. 올해 유월 모의평가 수학 영역 이십이 번 문제는 공교육 학습만으론 생각하기 어려운 고차원적인 문제풀이 접근 방식을 요구해 주요 킬러 문항으로 꼽혔습니다. 실제 이 문제 정답률은 전체 학생의 이 점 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지난해 수능에서 미적분 삼십 번 문제는 공교육에서 다루는 수준보다 더 어려운 형태의 함수를 포함했습니다. 국어 영역 킬러 문항은 지난해 수능에서 고난도 문항으로 꼽혔던 십오 번과 십칠 번 등입니다. 주로 특정 분야의 배경 지식을 요구하거나 지문에서 충분한 정보가 제공되지 않아 문제를 풀려면 과도한 추론이 요구되는 유형이 많았습니다. 영어 영역에선 공교육 수준보다 어려운 문장 구조나 전문 어휘를 활용한 문항들이 발견됐습니다. 올해 모의평가 삼십사 번과 지난해 수능 삼십칠 번 등이 대표적입니다. 교육부는 이처럼 공교육 과정에서 다루지 않는 내용은 수능 출제에서 아예 배제한다는 방침입니다.
교육부는 앞으로 수능 킬러 문항이 더 이상 출제되지 않도록 수능 출제 관리 체제를 한층 강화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수능 출제를 담당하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 현장 교사 중심의 자문위원회 등을 구성하고 공정수능출제위원회를 신설해 수능 출제 단계에서 킬러 문항을 걸러낼 계획입니다. 수능 이외에도 내신 수행평가나 대학별 논술 구술고사가 공교육 과정 수준에 부합하는지도 점검합니다. 이와 함께 킬러 문항을 매개로 한 사교육 카르텔과 부조리 사안에 대해선 국민 신고와 모니터링을 통해 엄정 대응한다는 방침입니다. KTV 박지선입니다.